안녕하세요. 태백 한우를 사랑하는 썬입니다. 오늘은 이 집도 아니고 저 집도 아닌 그 집 한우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부위가 있다고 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특히나 사장님께서 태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연탄 부위에 가장 적합한 부위로 추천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기대가 가장 됩니다. 사장님 금방 오실 것 같은데. 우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가지 부위인 것 같아요. 맞나요?
네, 오늘은 등심하고 살치살이에요.
아, 네. 아, 등심하고 살치살.
네.
와, 마블링이 최고인 것 같아요. 특별히 사장님께서 맛있게 구워 먹는 법, 그리고 꿀팁, 그리고 가장 맛있게 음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저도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부터 따끈따끈한 이 화로 위에서 한번 고기를 구워봐 주시겠습니까? 와, 기대됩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사장님께서 왜 여러 번 구웠는지를 세 번 씻고서 알았어요. 육즙이 완전 가득 차 있고요. 지금까지 먹었던 등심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특히나 지금 잘라주신 부위가 아까 아랫 부위라고 하셨잖아요.
네.
지금 아무것도 안 찍고 먹으니까 정말 리얼 스테이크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헉, 너무 맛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부위를 구워주시겠어요? 와, 이 부위도 너무 기대되는데 이게 뭐죠? 아까 뭐라 하셨죠? 아, 살치살.
살치살입니다. 네.
네. 그럼 요것도 자주 이렇게 뒤집으면서 먹는 건가요?
네, 굽는 건 동일하게 자주 뒤집고요.
아, 네네네.
이건 등심하고는 식감이 완전 정반대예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네.
왜냐하면 등심 같은 경우는 마블링이 조금 넓게 돼 있다고 하면 지금 봤을 때 이 살치살은 마블링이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맞을까요?
맞습니다.
와, 네네.
부드럽고 좀 쫄깃쫄깃한 식감도 있고요.
연탄에서 나는 한우가 구워질 때 나는 향이 있잖아요.
네.
연탄 향과 더불어서 이렇게 올라올 때, 아, 이게 사람을 취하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분위기에 취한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오늘 한우에 취해보려고요. <laughs> 제가 먼저 아까하고 지금 살치살하고 어떤 맛이 다를지.
드셔보세요. 네. 네.
이건 너무 달라요. 아까 등심하고는. 이게 아이스크림처럼 한우가 녹는다고 어느 누가 얘기를 했는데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아요. 녹고 있어요. 그럼 사장님도 한 입 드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고소해요. 정말로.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리얼로 먹었는데도
네.
지금 소금 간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먹는 건데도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이 너무너무 고소하고 뒤에서 이 육즙이 터질 때 뒤로 목으로 넘어가는 게 왜 아이스크림 같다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 한번 쌈을 싸서.
쌈을 싸시기 전에 이거는 저만의 팁인데요.
네네.
저희 집 이 무쌈이 이제 손수, 네, 만드는 무쌈이에요.
아, 무쌈? 아, 직접 만드시는 거는구나.
네. 네, 이거는 그냥 일반 무에다가 비트를 넣어서 색소를 입힌 거예요.
그죠?
파절이는 저희가 이제 만든 소스로 무친 거예요. 파절이를 얹어주시고 이렇게.
네. 이 무쌈 일반적이지 않은데요?
네.
지금 이 무쌈이 상큼한 게 딱 차오르거든요. 너무 상큼해요.
그리고 저희 그 집 한우에서 두 번째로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아, 네네.
이거는 샐러리 장아찌예요.
네, 샐러리 장아찌. 샐러리 장아찌가 자주 먹진 않거든요. 우리 식당에서도 자주 나오는 음식은 아닌 것 같은데, 그쵸?
네, 그렇죠. 네.
그 집 한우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샐러리 장아찌와 요것도 그럼 장아찌도 새콤달콤한?
네, 맞아요.
아, 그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살치살이 마블링이 풍성해서 거기에 나오는 기름 육즙하고 상큼한 맛이 딱 균형을, 밸런스를 딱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식감 이거 뭐예요? <laughs> 어머.
아삭아삭하고, 네.
고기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맛있고 샐러리가 밑반찬 맛집이네요, 또 여기가.
손수 다 직접 만들어요. 김치도 직접 담그고, 그리고 고추도 농사 지은 거, 네.
아, 농사지은 걸로. 와, 그러면 거의 태백 로컬 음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정말로.
그리고 파도 농사 지은 거, 네. 그렇죠. 네.
직접 다 농사 지으신 걸로 하시고, 또 이 무, 요 쌈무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이 샐러리도 이 식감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시키겠어요. 리필 엄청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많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 혼자 먹기에는 너무 아까운데, 그럼 어떻게 뭐 대표님이라도 한 입 드셔보시겠습니까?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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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laughs> 역시.
너무 맛있죠? 이 샐러리하고 한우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 지금 한우 먹고 나니까 배가 많이 부른데요.
네.
그래도 한국 사람이라면 꼭 국물 요리를 먹기 나름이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이라면 회 먹고 나면 생각나는 거?
매운탕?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매운탕. 그러면은 그 집 한우에서 한우를 먹고 나면 생각나는 거!
저희 그 집 한우는 육개장입니다.
네. 육개장! 나름 신선하기도 하고 우리는 특히나 한우를 먹고 나면 국수 요리나 아니면 된장찌개를 먹기 나름인데 그 집 한우에서는 육개장을 꼭 먹어야 된다는 저 나름 원칙일까요?
네.
아니면은 어떤 이유일까요?
육개장이 고기의 느끼함도 좀 잡아주기도 하고 한번 드셔보시면 안 드셔보신 분은 있지만 네, 한 번만 먹는 사람은 없다.
아, 한 번만 그 사람은 없다는 그 육개장, 그 유명한 그 어원의 그 육개장이 여기 있었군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근데 사장님 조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육개장하고는 조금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제가 그렇게 느껴질까요?
육개장이라고 하면 보통 대중적으로 큰 가마솥에 어머니들이 끓이는 시골식 약간 토란이 들어가는 갈색빛이 나는 육수죠.
네. 네네네. 네네. 전통시장에서 볼 수 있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희는 약간 퓨전식이에요.
아, 퓨전식이라서 지금 이 진한 육수의 색깔이 빨간 아주 먹음직스러운 빨간색 육수인데요.
네.
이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파도 많이 들어가 있고 지금 보면 고사리 그리고 숙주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퓨전 요리라고 하면 남녀노소 따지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보기에는 빨개서 많이 매워 보이지만 그렇게 맵지 않아요.
네네.
그리고 청양고추의 그 칼칼한 맛이 들어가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 해장의 일품입니다.
아, 오, 너무 좋죠. 아, 꼭 한우를 먹고 나서는 육개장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그 칼칼함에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특히나 특별히 이 육수에는 비밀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육개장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많은 육수가 있는데 물이 들어가지 않는다고요?
네, 사골을 우려서 육수를 만들어요.
네. 아, 사골을 우려서 육수를 내고?
그리고 저희 그 집 한우만의 특제 소스 다대기.
아, 소스. 아, 다대기가.
<laughs> 다대기라고 하죠. 네.
여기 안에 있는 재료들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기만큼의 이렇게 많은 양의 건더기가 있는 육개장은 저 처음 봅니다. 와.
눈썰미가 너무 좋으셨어요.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고사리, 대파, 숙주,
아, 네, 고사리, 대파, 숙주.
그리고 고기가 메인입니다.
아, 그쵸. 아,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죠. 선호하시는 이유가 다들 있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또 육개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비법이 있는 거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집 육개장은 처음에는 국물을 먼저 드셔봐 주세요.
국물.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장님 맛이
네.
맵지 않다 하셨잖아요.
네.
맛있게 매운맛이 있고요. 뒤에 아까 그 칼칼한 맛.
칼칼한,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한우 먹고 나서 이걸로 마무리하면 최고일 것 같아요. 고기하고 파하고 아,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어요. 저 이번에는 밥을 말아야 되겠어요. 도저히 못 참겠어요.
밥을 말면 이 밥이 국물이랑 조화가 되면서 국물 맛이 또 달라져요.
아, 그러면 달라진 국물 맛을 느껴보도록. 와, 이 진한 국물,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밥과 어울리지는 육개장.
혹시 집에 김치가 있으면 육개장하고 김치 한 점 딱 올려서 드시면 또.
아, 그게 또 꿀팁이었군요.
네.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김치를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렇게 먹어보란 말씀이시죠?
좀 이제, 네, 많이 새콤새콤한 김치가 잘 어울려요.
맞아요. 왜 설렁탕하고 육개장 먹을 때 왜 깍두기가 반찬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 진한 육수, 사골 육수에 육개장과 김치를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 남은 밥을 다 말아야 되겠어요.
<laughs>
아유. 사장님, 점심시간 때 직장인들이 많이 육개장 찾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점심 때 아무래도 고기를 구워 먹게나 이렇게 되면 조금 합의하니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점심 직장인 메뉴로는 최고일 것 같아요. 전날 혹시 또 소주를 한 잔 했다던가 하면 생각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점심에 많이들 찾으러 오세요.
네.
그리고 네, 요즘에는 또 이제 앱을 통해서 많이들 이제 집에서들 받아서 드시고.
일부러 점심 때 주문하시고. 아, 맞아요. 저 마지막 이거 하나만 먹어보고. 태백하면 생각나는 거 한우. 한우 하면 생각나는 거 그집 한우. 맛있는 육개장과 네, 정말 감칠맛나는 고기가 환상적인 그집 한우로 많이 놀러오세요. 네, 지금까지 그집 한우의 맛있는 맛을 소개해드렸고요. 맛있는 한우 여러분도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기서 주력하고 있는 육개장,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 때에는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실 텐데요. 꼭 맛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태백 한우를 사랑하는 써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